어? 야! 아, 괜찮아. 어?
에이씨, 끄떡도 없어, 끄떡!
아, 괜찮아. 꼭. 그래서 이런 방향을 그래서. 아, 깜짝이야. 어? 이건 어?
빨리 빨리.
아, 아, 괜찮아. 안 찾으면 됐지. 아, 그래서
어, 멈춰! 우와!
어?
우와! 으이씨, 왜 안 가? 이 고장났네 이거.
아, 나 죽기 싫어. 오늘따라 왜 이래? 어? 어, 알겠어. 먼저 다녀와. 아유, 아유, 쉬었다 가야지. 우와, 우와, 재밌겠다.
납치를 하러 아이를 데려갈까? 어? 선물! <laughs> 난 조커다!
아,
<laughs>
싫어요. 먼저 도망갈 거야.
에이, 어디가? <laughs> 이씨, 어, 어, 이, 이씨, 어.
이거 놔요. 이씨.
내 풍선! 이씨, 내 이리 와, 일로 와. <laughs> 뭐야? 어, 이, 어, 어, 어.
당장 그만두세요!
내 소중한 여동생.
어.
그래서 말인데 산술.
<laughs> 돌대가리 부셔주마. <laughs> 뭐야? <laughs> 도주하는 거야. 술 마시는 차.
멈춰!
어. <laughs> 이게 안 돼. 아야. 어. 아, 오지 마.
어? 어디서 황청이 소리가 나?
아, 잘못했어.
이제 그만 포기하세요!
어, 어.
아싸, 시원하네. 어? 도대체 무슨 일이야? 어? 어?
내가 한두 번 난 거.
이 사람, 어, 이상해. 내가 왜 뭐야?
이제 편안한 세상으로 떠날 시간이 된 것 같아요.
어? 어? 우와, 온 곳이 하늘로 살아있네.